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깅기닌자의 닌자입니다. 제가 오늘 할 것은 브루스 불 이고요. 그 다음에 게스트 하영검님.
자, 저희는 지금 비비로다가 한 골을 넣고서 옆쪽에 있는 부시 안에다가 공을 가둬놓고서 그 상태로 이제 상대 팀을 농락하는 방법의 브롤볼 방식을 한번 플레이해볼까 합니다. 그럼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판 시작! 첫 번째 판 시- 학원님이 한 골을 넣, 넣어주셔야 돼요.
벌써 한 골.
에?
정말 빠르군.
엄청 빠르네요.
아, 이제 공 잡고
아직 궁극기를 못 모았는데요.
사람들을 농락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궁극기가 없는데요.
자, 이쪽 주셨으면 이 안에 공을 넣으세요.
저 발리는 어떻게 해요, 발리?
예.
어? 상우님 포탑이 사라졌, 사라졌는데요? 어? 오! 그- 근데 저기에 왜 학원님이 들어갔어요?
오면은 밀쳐버릴라. 알지? 아니 저거 설마 안에 들어오면 궁 역튕기기로다가 딜을 넣으려고 지금.
어?
세상. 그래서 궁을 좀 이야
근데 밀쳐버려야 되는데 왜 궁극기를 들고 있어요?
깔끔하게 칼
저기 다 들어가면
와곡이다.
어, 불바다가 됐다. 다시 부셔졌다. 안 돼. 어, 불이 어, 근데 불은 왜 아- 공을 안 가져왔죠?
아무래도 트롤짓을 하는 걸 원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이쯤에서 갈 수도 있는데요.
에이아이인데요?
역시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하건과 실력 차이가 거의 없다는 점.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불이 들어오네요, 갑자기. 안 돼, 백. 첫, 첫 번째 판 스타 플레이어는 하영검님이시네요.
와, 이번엔 제시.
하영검님 준비 완료해주세요. 그럼 두 번째 판 시작!
아, 아 이거는 때문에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이제 보
아, 이 아이는 부시에만 있으면 모르니까 죽어버렸네? 죽어버렸. 죽어버렸어.
하검님 골을 빨리 놓으세요. 어, 벌써 골?
자, 공을 끌고 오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밀쳐내야 합니다.
밀?
자, 갑니다. 터렛 미리 설치해 놓고요. 제가 앞장 서도록 하죠. 자, 이 상태로 안쪽에다가 넣어줍니다. 자, 이제 포탑이 알아서 다 할 겁니다. 애들 아무것도 못하죠. 포탑에 감시를 당하고 있죠.
포탑이 죽는데요?
다시 가면 돼요.
아?
아, 포탑이 또 공격을 하는데 아버님이 싹쓸이 하셨. 아예 못 들어오는 것 같은데.
포코.
아, 포탑아, 이래.
응?
다시 깔아줄게, 이래. 아, 난 이거 수리나 할래. <laughs>
수리를 못하는데요?
완료.
에?
어, 안 돼.
아.
Stupid fool. Why? Why? 와우. 수리 완료.
에이아이들이 안 오네요, 그냥.
어, 뭐야, 이거.
보가 에이아이 중에서 제일 잘하네요, 보. 네? 지금 뭐 하세요?
강화.
와, 두 번째 판 스타 플레이어는 화검이시네요.
역시 화검.
그러면 마지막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염검님?
와.
마지막 판이니까 저도 바꿀게요. 페니로.
그럽시다. 대표적인 타워 궁극기를 지닌 brawler들 두 명을 모셔봤습니다.
궁극기가 벌써 찼어요.
아, 저 한 대밖에 못 때려.
어? 벌써 골?
아, 궁 언제나 채우라고 왜 벌써 넣은 거야? 으아!
아직 하영검, 하영검님만 궁극기를 못 모았네요.
하, 하. 박한대씨 큰맘 먹고 샀는데 예쁘죠?
네? 언제 사셨어요? 언제 사셨어요?
예쁘죠?
지금 뭐 하세요?
놀아요. 안 돼.
학원님은 지금 열심히 하시는데요? 스타 플레이어 되려고? 오케이! 제 포탑이 엄청 열심히 하네요. 제시 포탑보다. 화염검님 여기서 가젯 한번 써볼까요? 저도 가젯 한, 저도 가젯 한 번만 써도 돼요? 화염검님 저도 가젯 쓰면 안 될까요?
이 시대를 폭발하게 만들어서 지금 이곳을 노랗게 하시려고 하시는 겁니까?
그럼 마지막에 폭발할게요. 폭발.
마지막엔 폭발, 폭발 소리는 나도 안 부서지지 않을까요?
그럼 한 이십 초, 이십 초 뒤에 폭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고 나서 기적적으로 일 골을 먹혔. 와우.
그, 그게 가능해요?
아니, 수리를 해야 해. 수리.
딱 이십 초.
수리해야 해.
오, 사, 삼, 이, 일, 폭!
빨리요.
다 안 부셔졌네요.
기적적으로 한 골이 먹힙니다.
안 돼요! 안 돼요!
기적적으로 한 골이 먹힙니다.
안 돼요!
받아요.
자요, 에이아이. 마지막 판 스타 플레이어의 주인공은 거만해요?
어떻게 그러실 수 있죠?
네? 뭐가요?
전 얼마나 열심히 공을 찾는데 스타플레이어가 안 됐단 말입니다.
음. 골을, 아니, 골을 놓은 건 학원님이신데요?
근데 왜 당신이죠?
네? 제 포탑이 열심히 했기 때문이에요.
이도 당신이지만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
예, 제가 얼마나 잘했는데요.
다 있어요.
초반에 제가 두 명 죽이고.
고마워는 드릴게.
그러면 여기서 마칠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